안녕하십니까, 불타는 나방입니다. 어, 이번엔 그 저희가 의암댐 실종자 수색 나가서 어, 수색을 하다가 어, 의암댐 수문을 닫고 이제 물 방류가 안 하면서 이제 물이 빠져가지고 수심이 낮아지면서 이제 하부를 조금 긁어먹어서 프로펠러가 이제 손상이 됐는데, 어, 프로펠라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펠러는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수색하다가 현장 활동하다가 갈리고 뭐 파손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뭐 부담 갖지 말고 현장 활동하시면서 뭐 장비 파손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프롭 끝에 쪽에 보면 이제 핀으로 되어 있는데 핀을 먼저 펴가지고 핀을 뽑아줍니다. 자, 이렇게 핀을 뽑아주시고, 아, 이 상태에서
아, 김한국 출동 위치는 서면 와수리. 현재 정신이 없는 상태로 신고된 상황이고 의식 없답니다. 호흡 불규칙, 발작 상태. 김한국 출동.
자, 요건 볼트는 이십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 prop을 잡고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볼트 잘 보관하시고 와샤, 와샤도 잃어버리지 않게 잘 두신 상태에서 자, 이렇게 잡아 빼주게 되면 자, 이렇게 prop이 분리가 됩니다. prop이 분리가 되는데 어, 장착하실 때 구리스를 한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구리스를 바르시고 안쪽에 뭐 풀이라든지 뭐 낚싯줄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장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prop 종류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된, 순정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이제 스-, 스텐으로 된 것도 있는데, 어, prop 인치수는 어, 뭐 조금씩 일 인치, 이 인치 이렇게 올려서 끼우는 경우도 있는데 스텐으로 끼우고 prop 인치수를 올리게 되면 조금 더 이제 속도가 잘 나겠죠. 근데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원래 그 순정 사이즈에 맞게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는 제거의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와샤 끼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와샤 끼워주시고 마지막 볼트 끼워주신 상태에서 잠글 때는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잠그시고, 어, 중요한 게 이제 볼트 말고 기존에 이제 수컷, 수컷에 보면 마지막에 아까 처음에 뺐던 핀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요 볼트 부분이 뚫려 있는데 핀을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요 뚫려 있는 부분으로 나오게 해서 조여 주셔야 됩니다. 아, 요렇게 하고 핀을 마지막에 꽂아 주시면 됩니다.
예, 반장님. 저 여기 저거 선외기 있고 앞 저기 프로펠라 가는 거 보고 있어요. 예, 지금 박재 선생님 갈고 있습니다. 예, 예, 새 걸로. 예. 아, 조금만 보고. 예.
자, 핀을 마지막에 꽂아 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핀이 빠지지 않도록 뒤쪽으로 구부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유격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신 상태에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